정말 빨리 지나갔네요. 어느새 제가 휴지를 하게 되는 날이 왔어요. 어, 무슨 이야기부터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먼저 여기까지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꼭 감사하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 활동을 하면서 일 주년이 되고 그보다 더 열심히 달리게 될 줄 과거에 저는 상상도 못하고 있었을 거예요. 나를 봐주는 사람이 있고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고 내가 그 사랑에 대해 보답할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행복했어요. 처음 제 휴지에 대해 이야기를 했을 때는 조금 불분명한 상태였어요. 졸업을 할지 휴지를 할지 되게 선택의 기로에 놓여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뭔가 여기에 계속 남아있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무 가득해서 남게 된 것 같아요. 어, 지금 나오는 이 일기라는 노래는 제가 이제 작사를 했어요. 알고 계시죠? 제가 작사를 했는데 지금 다시 들어보면은 또 약간 다른 느낌이 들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하면서 되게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일단 제일 먼저 제 앞머리가 사라졌죠. 제가 진짜 몇 년 동안 고수해온 제 앞머리를 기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되게 신기한 거는 제 여기서 웃는 걸 되게 자연스럽게 하게 됐어요. 진짜 오이롬의 영상 보면은 굳어있거든요, 얼굴이. 근데 약간 요즘 영상 보면은 그냥 너무 누가 봐도 행복해 보인다라는 표정을 짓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이렇게 많이 바꿔주셔서 정말 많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티에이치 가족들한테도 또 얘기를 해야겠죠. 어, 우리 가족들, 저는 여기에 포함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언제나 막내 메이로 예쁨 받고 보듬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떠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뭔가 그리운 느낌이 드네요. 사실 휴지를 결정하면서 이 인연을 가까이서 함께하고 싶다는 이유도 있었어요. 우리 가족들이 제 인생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말해도 될 정도로, 말해도 될 정도로 저는 여기가 우리 가족들이 너무 좋아요. 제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한 소환, 야루, 짜리, 그리고 우리 비비, 여기까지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 다시 돌아와서도 꼭 다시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휴지 전에 만난 되게 소중한 인연인 레나, 리리, 유이, 하루, 마리, 정말 가기 전에 만나서 정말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제가 되게 빨리 친해졌거든요. 그래서 되게 신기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모두 자, 제가 잠시 떠나 있는 동안 여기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돌아와서 꼭 검사할 테니까 여기에 남아서 많은 것들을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생각보다 조금 길어지게 되었는데 아무튼 이 긴 얘기 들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여기서 모두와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도 행복이에요. 얼른 다시 돌아오고 싶고 지금 떠나지 않고 싶다는 생각이 가득할 정도로 정말 많이 좋아합니다. 지금까지 메이 시즌 원이었으니까 얼른 들어, 돌아와서 시즌 투를 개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잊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알겠죠?
네.
제가 영원한 이별이 아니라 또 다시 돌아온 약속을 한 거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다시 돌아왔을 때 되게 기쁘게 맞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진짜로 지금까지 케이케이디의 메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생각보다 안 오네. 좀 제가.